이곳에서 200여 킬로미터를 가면 필리핀의 자랑 투바타하 바다에 이른다. 상어는 전 세계의 바다에 살고 있는데 대부분이 온대와 열대지방에 분포돼 있다. 등 지느러미와 꼬리 지느러미에 흰 점이 있는 이 녀석은 화이트팁 상어라 불린다. 야행성인 녀석들은 낮에는 주로 동굴이나 바위 밑에서 잠을 잔다. 날카로운 눈매와 예리한 이빨을 가지고 있지만 생김새와 달리 성격은 온순하다고 한다. 바라쿠다는 야행성은 아니지만 주로 해뜰 무렵이나 해질녘 어두컴컴할 때 사냥을 한다고 한다. 이때 거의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느리게 움직이기도 하는데 먹잇감이 눈치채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란다. 길쭉한 몸매의 녀석들이 무리를 지어 빠르게 지나가는 모습은 이곳 투바타하에서 볼 수 있는 장관 중 하나다. 인도 태평양과 남대서양에 퍼져 있는 잭피쉬는 주로 연안의 바다나 암초지대에 살고 있다. 커다란 눈에 은색의 몸을 지닌 이 녀석들이 무리를 지어 이동하게 되면 그 광경에서 눈을 떼기가 어렵다. 이들은 최고 78cm까지 자라고 몸무게는 4kg까지 나간다고 한다.
빛깔이 아름다운 산호는 흔히 바다의 꽃이라고 불리지만 사실은 동물이다. 먹이를 잡기 위해 촉수를 활짝 펼친 채 먹잇감을 유혹한다. 바닷속 작은 생물들을 먹고 사는 산호는 스스로 또한 물고기들의 먹이가 된다. 이런 산호는 청정바다의 표상이다. 산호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바닷속 생태계가 건강하다는 의미다. 바다가 깨끗해야 산호가 살 수 있고 산호가 풍부해야 많은 물고기들이 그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산호로 유명한 청정바다 투바타하에도 파괴된 산호초 지대가 있다. 오래전 어부들이 다이너마이트로 물고기를 남획하던 시절 파괴된 곳으로 이때 귀중한 생태의 보고가 심각하게 훼손됐다. 유네스코에서 자연보호 지역으로 지정해 부단한 노력 끝에 되살리기는 했지만 예전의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는 못했다. 두동가리 돔이 해파리를 따라다닌다. 자세히 보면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뜯어먹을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이다. 해파리는 겉으로 보기엔 아름다워 보이지만 오염되고 훼손된 바다의 대표적인 우점종으로 필리핀 연안은 이미 심각하게 오염된 상태라는 걸 알 수 있다. 해질녘 풍경이 유난히 아스라이 느껴진다. 오늘 팔라완의 하루해는 유난히 길었다.